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와, 예, 지금 단장이 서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laughs> 예, 여기는 문화도시 진주시입니다. 진주시에서 진주성을 가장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장소인데요. 선학산 전망대에 지금 와 있습니다. 예, 지금 진주시는 벚꽃이 완전 만개를 했습니다. 예, 벚꽃이 또 아름다운 길인데요. 지금 올라가 볼 겁니다. 예, 지금부터 선학산을 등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학산 올라가는 길에 중간에 쉼터와 전망대가 있습니다. 예, 멋있다. 와, 보이십니까? 와, 저기 진주성이 보이네요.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숲길이 아주 이쁩니다. 예, 문화의 도시 진주시는 이렇게 아름다운 곳입니다. 예, 노란 개나리꽃과 하얀, 예, 연분홍색 벚꽃이 활짝 피고 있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예, 드디어 선학산, 예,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벚꽃이, 선학산 전망대에는 지금 벚꽃이 지금 활짝 피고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예, 선학산 전망대입니다. 예, 망원경도 있고요. 예, 여기 그림으로 딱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룡산, 금오산, 예, 그리고 진주성, 예, 비봉산까지, 예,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자, 기가 막힌 곳입니다. 지금 선학산에는 벚꽃이, 예, 팝콘 터지듯이 하나 둘, 예, 터지고 있습니다. 야, 이 개나리하고 벚꽃이 기가 막힙니다, 지금. 예, 지금까지 문화도시 진주시 선학산 전망대였습니다. 많이 많이 오셔서 진주성을 아름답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